여러 패널 토론자분들과 그리고 의원님들, 기타 공무원분들 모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는 4월 2일 발생한 대전 서구 산직동 산불 현장 내에서 자원봉사 활동 사례를 통해서 재난재해 시 자원봉사 현장의 대응 방법을 좀 모색하고 그리고 다양한 의견을 수립하고 향후에 자원봉사에 대한 과제들이 어떤 방향으로 논의해야 될 것인가 이런 자리를 갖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재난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하셨고.
앞으로는 우리가 재난이라든가 이럴 때 어떻게 신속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시면 저희가 함께 여러분과 노력해서 앞으로 이런 재난 체계를 좀 더 촘촘하게 두툼하게 하는 그런 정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전 큰불 진화 숨은 조연들 생업 접고 도왔다. 이 주인공들이 오늘 다 자리에 계신 것 같아가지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재난 시에 우리 국민의 책무는 무엇인가? 우리는 또 여기 오신 패널분들은 공직자이시기보다는 국민에 가까우시니까 우리 국민의 책무는 이렇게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재난 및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할 때 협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으로부터 재난이나 그 밖에 각종 사고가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예방 작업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은 우리가 협조하는 것이 현장에서 보시면 아시겠.
제가 서운하지 않게 의원님들도 관심을 갖고 우리 자원봉사 센터가 잘 이끌어 나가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서구의 저기 의장님이나 서구의원 아까 말씀하셨는데 와가서 설거지하고 배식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수고가 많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김치 이렇게 숟가락 퍼지는 게 제가 텔레비를 봤거든요. 그게 나오는데 아, 저러진 않았지 않나. 저러지 않았나. 좀 조금 더 예비비 같은 것도 빨리 전달해 주셨으면 저희들이 준비를 더 했을 거고 좀 했을 건데 그런 게 좀 미흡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저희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 피복이라든가 안전장구 같은 거는 시라던가 구에서 타 시도에 똑같이는 못 맞춰도 어느 정도 이렇게 구비를 해줘야지.
갑자기 이런 일을 닥쳤을 때 쓸 수 있는 돈을 좀 이렇게 해놨다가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의원님 어디 갔어? 아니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 좀 제대로 우리 봉사자들 이렇게 새마을 오신 분들이 밥을 못 먹는.
있어 딴 데서 건네주다 보니까.
주요 데이터와 여러분들의 현장의 의견을 듣고 저희가 향후에 실행할 방안을
그래서 시뮬레이션 재난 상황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거보다는 저는 좀 그 상황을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상황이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수해나 화재 이런 것들 항상 우리가 몸으로 체험하고 의식을 공부하고 이제 배워야 이게 실제적으로 안 잊어버리고 즉시 현장에 제공이 돼요. 그래서.
예, 오늘 이 토론회에서 나온 이야기를 바탕으로 저희 서구의회에서는 보다 나은 자원봉사 활동의 체계적인 관리와 그리고 운영 방법을 모색해서 정책이나 지원 체계를 촘촘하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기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